불교신문 박광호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경주 남산 열암곡에서 봉행된 마애부처님 바로 모시기 다라니기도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오 교구본사 법주사 주지 정덕스님과 사부대중 백여 명은 비가 내리는 악천후에도 불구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기도 법사단장 환풍스님의 천수경 낭송으로 시작된 법회는 열암곡 전체를 울리며 모두가 하나 되어 발원하는 장엄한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열암곡 마애 부처님은 이천칠 년 발굴 당시 얼굴이 지면과 맞닿아 있던 모습을 보이며 지금은 불과 오 센티미터 차이로 세상과 마주한 오 센티미터의 기적이라 불립니다. 높이 오백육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이 거대한 부처님 앞에서 불자들은 생명과 화합 그리고 평화로운 세상을 발원했습니다. 정덕스님은 법문에서 부처님을 향한 원력과 모든 대중의 복덕이 한국 불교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라며 총무원장 진우스님의 선명상 보급 또한 그 원력의 연장선임을 강조했습니다. 보현회장 정순화 불자는 발원문을 통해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일은 한국 불교의 희망을 세우는 일이며 희망의 미래 천년을 여는 불사라며 뜨거운 신심을 드러냈습니다. 비를 무릅쓰고 모인 백여 불자들의 기도는 마치 천년 세월을 뚫고 드러난 마애 부처님의 미소처럼 간절하고도 평화로운 울림을 남겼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